안녕하세요. 오늘은 갑상선 기능 항진증에 도움되는 영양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몸에서 에너지 대사를 관장하는 기관이 대표적으로 갑상선인데요. 갑상선 호르몬이 지나치게 많이 분비되면 에너지 대사가 너무 활발해져서 건강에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키게 되죠. 갑상선 호르몬이 과잉 분비되면 에너지 소모가 많아지면서 피로감을 심하게 느끼게 되고 몸의 열도 많아져요. 식욕도 증가해서 많이 먹는데도 살이 빠지고요. 예민해져서 쉽게 흥분하고 밤에 잠도 잘 안 오고 손이 덜덜 떨려서 파킨슨병이 아닌가 착각하기도 하고 눈이 앞으로 튀어나오면서 안구 돌출로 잘못하면 시력 손실이 올 수도 있고 심장이 빠르게 뛰어서 숨이 차고 부정맥도 생길 수 있어요. 여성은 무월경이 나타나기도 하고 남성은 성기능 저하가 초래되기도 합니다. 갑상선 기능 항진증의 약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는 갑상선 호르몬을 과도하게 분비하게 만드는 일종의 자가 면역 질환인 그레이브스 병이고, 또 갑상선에 생긴 갑상선 종일 때 호르몬이 과잉으로 분비되면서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갑상선 기능 항진증 치료법은 약물 치료나 방사성 요드 치료, 수술 치료법이 있는데요. 병원 치료하면서 몇 가지 영양요법을 같이 해주면 더 악화되거나 약물 부작용을 최소로 할 수 있고 컨디션을 좋게 유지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대표적인 영양소로는 셀레늄, 엘카르니틴, 비타민 디, 커큐민이 있는데 갑상선 자극 호르몬 티에스에이치가 디아이오라는 효소를 자극해서 티포를 티쓰리로 전환시킬 때 과산화수소가 만들어져요. 이 과산화수소를 없애지 못하면 이것이 갑상선 조직에 축적되어서 갑상선 세포를 손상시키게 되는데, 이 과산화수소를 없애주는 것이 글루타치온 퍼옥시다제라는 항산화 효소예요. 이 글루타치온 퍼옥시다제가 잘 작동해서 갑상선 세포를 보호해 주도록 하는 것이 바로 셀레늄이에요. 또 이 셀레늄은 자가 면역 질환을 완화시켜주고 눈 주위 염증을 감소시켜주고 안구 돌출 증상과 시력 개선에도 도움을 줍니다. 그 다음 엘카르니틴은 갑상선 호르몬이 신체 조직의 일부 세포로 들어가는 것을 차단해서 근육이 약해지는 것을 예방하고 불면증이나 신경질이나 심장 두근거림을 예방해주고 글루타치온 합성에 도움을 줘서 간의 해독 기능을 좋게 하고 면역력을 증가시켜주고, 또 갑상선 항진증 환자의 경우에는 몸 안에 있는 카르니틴이 쉽게 소변으로 배출되어서 카르니틴 결핍증이 유발될 수 있어서 엘카르니틴을 보충해주면 좋습니다. 그 다음 비타민 D인데요. 비타민 D는 갑상선 세포의 염증을 감소시켜주고 갑상선 항진증으로 인해서 골밀도가 저하될 수 있는데 이것을 예방해주고 자가 면역질환의 면역을 조절하는 역할을 하고 그레이브스 환자의 육십오 퍼센트가 비타민 D 결핍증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그 다음 커큐민은 갑상선 암세포 침입과 전이를 억제해주고 염증성 사이토카인을 조절해줘서 면역 증진과 염증 치료 효과로 안구 돌출로 인한 안와병증을 개선할 수 있어요. 좀 더 세분해서 보면 자가 면역 질환인 그레이브스병에는 비타민 D, 비타민 B군, 셀레늄, 유산균, 커큐민, 항산화제, 엘카르니틴, 오메가쓰리가 있고, 또 안구 돌출로 인해서 생기는 안구 손상을 막아주고 염증을 예방하고 시력 개선을 위해서는 빌베리, 히알루론산 같은 눈 영양제와 오메가쓰리, 셀레늄, 커큐민이 도움이 되고, 갑상선 항진 초기 환자로 심장이 두근거리거나 항진증약 메티마졸을 고함량으로 복용하는 경우에는 실리마린 같은 간보호제, 엘테아닌, 마그네슘, 비타민 B군, 유산균, 코엔자임 큐텐, 엘카르니틴이 도움이 되는데, 전신 피로감이 있을 때는 엘테아닌, 마그네슘, 코엔자임 큐텐이 도움이 됩니다. 갑상선 항진증이라고 하더라도 개인마다 호소하는 증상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본인의 불편함을 개선하기 위한 영양소가 어떤 것이 좋을지 자세히 상담을 통해서 선별하는 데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